안녕하세요, 개렉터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번에 오늘 공개된 신캐에 대한 정보, 지휘형 라이카에 대해 어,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속도 백십사를 가진 사수, 자연속성, 토자연속성입니다. 일단 기본 속도가 무난하기 때문에 속도가 좀 자유롭게 세팅할 수 있을 것 같다. 다음 바로 삼스를 보시면은 쿨타임은 사 턴입니다. 어, 지금부터 계속 말씀드리는 정보는 전부 풀스작 기준입니다. 어, 사 턴, 스작했을 경우 사 턴. 다음 적 전체를 때리고 다음 이 턴간 속담, 속도 감소를 어, 먹일 수 있다. 해제는 없죠. 다음 칠십오 퍼센트 일 턴간 전원한테 수면의 가능성이 있다. 칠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가능성은 낮은 편이지만 그래도 걸 수 있다라는 것, 어, 참고하시고, 다음 아군 전체한테 이 턴간 면역을 발생시킨다. 이건 좀 괜찮죠. 다음 소울번을 썼을 경우에 쿨타임 이 턴을 감소시킨다. 사 턴짜리가 이 턴이 될 수 있다. 이 말이죠. 그런데 이제 해제가 없기 때문에 선턴러로서는 그다지, 어, 메리트가 많이 없어 보이고, 혼자 쓴다고 가정하면은 좀 느리게 쓰고, 이제 앞으로 나올 지리아스, 지릴리아스, 어, 월강 릴리아스라고 하죠. 걔랑 같이 사용한다면은 좀 빨라도 괜찮을 것 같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가 괜찮을 것 같고, 빨라도 뭐 이거를 포기한다면 속도 감소와 수면을 포기하고 그냥 면역이랑 협곡만 노린다 쳐도 막 그렇게 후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저는 한번 이 정도 세팅으로 쓰지 않을까. 높아도 이백이십 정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, 그 다음 이스. 이스는 이제 쿨타임이 삼 턴입니다. 삼 턴. 적한테 단일기고 이 턴간 표적을 걸고 자신을 제외한 공격력 가장 높은 아군한테 공격력 이 턴간 증가. 그 다음 좋은 게 스킬이 일 턴 감소시켜줘요. 그 다음 무조건 협공 발생. 어, 이스가 상당히 마음에 들고, 이스의 존재 덕분에 이제, 어, 피브이에서도 좀 달달하게 활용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됩니다. 어, 여기 제가 부연을 달아놓은 거 보면은 삼스로 아군 면역 다 챙겨주고, 아군 메인 딜러 공버프 쿨타임 감소, 다음 밀림을 위한 서포터. 어, 일 턴을 감소시키면 밀림, 밀림 같은 경우는 회피가 삼스 무한 유지가 돼요. 삼스를 계속해서, 아, 계속이 아니라 회피 끝날 즈음에 이제 다시 삼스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밀림 서포터로서 정말 좋아 보이고, 뭐 잠비, 단일 딜러, 요새 자주 쓰이는 잠비 같은 친구, 이런 친구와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그런데 수면을 걸기 때문에 캐릭이 광역 딜러랑은 샬롯은, 어, 협공 자체가 개후지죠. 그래서 벨리안도 공격력 이게 낮기 때문에 협공을 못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단일 극딜러랑 잘 쓰일 것 같다.
자, 일스 같은 경우는 단일기구 자신과 그다음 아무나 릴리아스 협공처럼 어, 릴리아스처럼 무작위로 행동 게이지를 당긴다. 어, 행동 게이지를 당기니까 그냥 무난한 스킬. 데미지는 어떨지 뭐 나와봐야 알겠죠, 이건. 그 다음 제가 이제 덱을 어떤 식으로 굴려볼지 한번 상상을 해봤는데, 어, 지리아스가 내일 출시되기 때문에 이제 지리아스를 거의 깔고 가야겠죠. 지리아스 이백오십 정도. 이건 그냥 대충 준 겁니다. 그 다음 뭐 밀림은 극딜러로 지금 세팅하고, 루엘이나 뭐 탱커를 하나 세우고, 그 다음 라이카가 들어와 있다. 그러면 지리아스가 한번 벗기고, 얘는 이제 다음 턴에, 다음 턴이 아니라 이제 자기 턴이 왔을 때 적이 면역이 없다고 가정하면은 지리아스가 이미 면역을 벗기고 도발, 도발을 건 상태일 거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적 전체한테 속도 감소와 수면을 걸어버리고, 그다음 뭐 루엘이나 뭐 탱커는 뭐 자기 할 일 평타를 치거나 하겠죠. 그 다음 밀림이 어, 지리아스가 도발한 상대한테 삼스 피 깎아버리면 죽이거나 아니면은 개피가 되겠죠. 그 다음 다음 이제 적들은 어, 라이카가 건 수면 때문에 일단 한 턴을 다 버리거나 뭐 절대장 뜨네 한두 명 움직이거나 그런 식으로 우리 편이 되게 유리하게 가져가고, 그 다음 라이카 턴이 오게 되면은 밀림 엄청나게 지금 극딜 세팅인데다가 점사 대상한테 공격력 버프까지, 아예 밀림한테 공 버프를 주고 그거를 협공을 후려버리면은 거의 필살이 되지 않을까. 필살이 돼버린 데다가 바로 다음에 밀림의 턴이 와버립니다. 그러면 이제 밀림이 벌써 몇 스택입니까? 협공 한 대 맞고 사 스택이죠. 거의 승기를 잡은 상태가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지리아스랑 힐러 또는 탱커 한 마리 고르고, 힐러랑 탱커랑 동시에 고르는 픽은 얘랑은 좀 안 맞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얘는 딜러로서 일 인분이 아니라 서포터로서 일 인분을 해야 된다고 가정하기 때문에 어, 힐러 또는 탱커 한 마리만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픽이 꼬여버리거든요. 그래서 이극딜이랑 라이카, 그 다음 힐러 탱커를 조합하면은 상당히 효과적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, 그렇게 예측이 됩니다. 어, 뭐 항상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지금, 지금 제가 이제 내피셜 굴려본 결과 후져 보이진 않아요. 어, 당하면은 큰일 날 듯한 느낌으로 위협적으로 보입니다. 다, 내가 수면을 다 걸려가지고 한 턴을 버린다? 어, 상당히 위협적입니다. 그래서, 어, 또 불속성 애들이 좀 뜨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도 들고, 막 일 티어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서포터로서 한 이 티어 정도는 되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. 그러면 좀 이따가 다시 실시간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